안녕하세요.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35번째 슈퍼전대 해적전대 고카이자의 변신기 모바이레츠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자, 해적전대 고카이쟈 레인저키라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변신하는 정말 독특한 매력을 가진 슈퍼전대 시리즈였죠. 변신기인 모바이레츠는 어떻게 발매가 되는지 한번 봅시다. 자, 패키지 먼저 보시면 고카이레드의 모습이 보이고 레인저키가 3개 들어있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이 레인저키라는 아이템을 가지고 역대 슈퍼전대의 레인저로 모두 변신할 수 있는 정말 독특한 설정의 슈퍼전대였죠. 그래서 레인저키도 종류별로 3가지가 들어있습니다. 고카이레드와 신켄레드, 고온레드 이렇게 3개 레인저키가 들어있습니다. 자, 박스 상단을 보시면 고카이레드 외 10명의 레인저의 얼굴이 있습니다. 자, 보면 신켄레드, 고온레드, 게키레드, 마지레드, 데카레드, 허리케인레드, 카오레드, 티라노레인저, 바레이글, 그리고 아카레인저까지 10명의 레인저의 얼굴이 모두 있는데, 이 레인저키라는 아이템을 사용해서 변신한 이 해적전대 고카이자는 이 10명의 레드 레인저 외에 나머지 모든 레인저까지 모두 변신할 수가 있는데, 이렇게 대표적으로 10명의 레인저만 얼굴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왠지 뭔가 대표적인 레드레인저 얼굴만 출연한 것 같은데, 물론 이 10명의 레드레인저는 극중 등장 빈도가 굉장히 많아서 이렇게 10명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자, 박스 옆면을 보시면 이렇게 고카이레드의 사진이 보이고, 그리고 이 제품의 구성품의 사진이 있습니다. 반대편으로 넘어가도 역시 똑같이 고카이레드의 모습이 있고, 그리고 이 제품의 구성품 모바이레츠 1개, 레인저키 3개의 사진이 이렇게 있습니다. 박스 아래편을 보시면 네, 계속 레드레인저만 이렇게 나와있던 패키지에 유일하게 모든 5명의 고카이저 멤버들이 있는 사진이 여기 박스 하단에 있었네요. 자, 보시면 이렇게 고카이레드, 블루, 그린, 핑크, 옐로우 5인과 그리고 모바이레츠와 레인저키 3개. 이 사진은 정말 자주 나와요. 계속 쓰네요. 이게 앞면, 옆면, 뒷면 뭐 다 있어요. 자, 그리고 박스 뒤편을 보시면 이 모바이레츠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가운데를 보시면 딱 나오죠. 모바이레츠를 열고 키를 꽂는다. 여기 보시면 레인저 키를 꽂아서 돌리면 소리가 나온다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레인저 키를 열쇠 모드로 변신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그리고 조금 내려오면 바로 이 모바이레츠의 기능.
숫자 버튼을 4개 눌러서 4개의 숫자 조합으로 다양한 음성을 들을 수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DX 고카이오에 들어있는 고카이 갸레온의 모습이 보이는데, 이 모바이레츠와 연동되는 제품은 아니고 발진, 고카이 갸레온 같은 그런 음성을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완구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고카이 갸레온 발진이라든지 고카이오, 다이주진 이런 소리가 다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 제품에는. 그리고 하단에 보시면 바로 다른 고카이자 레인저키에 들어있는 제품들 소개가 볼 수 있는데, 고카이 샤벨, 고카이건, 고카이 버클. 이 제품에는 이제 고카이 옐로, 고카이 블루, 고카이 그린 and 핑크 레인저키가 들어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고카이자 관련 레인저키를 모으기 위해서는 다른 무기와 벨트까지 사야 된다고 이렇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냥 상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모든 제품들 다 모아서 고카이자 5인을 완성시키게 하려는 반다이의 기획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자, 박스 패키지는 다 봤으니까 이제 내용물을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래 박스를 열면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덮개를 열면 이 설명서가 하나 들어있고요. 설명서에는 이제 제품을 사용하는 방법, 놀이 시 주의사항 이런 게 다 적혀 있습니다. 자, 박스를 개봉하면 이렇게 가지런히 들어있습니다. 원래는 다 비닐 포장이 되어 있는데 저는 리뷰를 위해서 미리 비닐을 제거한 상태입니다. 자, 하나씩 꺼내볼게요. 자, 이건 모바이레츠 이렇게 접어서 접어주면 되고요. 그리고 레인저키. 자, 모바이레츠를 한번 열어봤습니다. 이 제품에는 모바이레츠 하나, 그리고 해적전대 고카이자의 리더 고카이 레드의 레인저키 하나, 그리고 사무라이 전대 신켄자의 신켄레드 하나, 그리고 염신전대 고운자의 고운레드 레인저키 하나, 이렇게 3개의 레인저키가 들어있습니다. 일단 모바이레츠를 보기 전에 레인저키부터 자세하게 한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레인저키, 고카이 레드, 신켄 레드, 고운 레드가 있습니다. 고카이 레드는 요번에 그 40주년 동물전대 주오저가 나왔죠. 이렇게 40주년, 35주년, 30주년 이렇게 기념비적인 작품들 중에 리더가 된 고카이 레드입니다. 굉장히 의미 있고 비중이 큰 레드 레인저라고 볼 수 있는데, 헬멧 조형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왔고요. 그리고 옷도 해적 마크도 깔끔하게 잘 나왔고 멋지게 잘 나왔습니다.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멋지죠.
그리고 신켄레드, 고온레드 역시 굉장히 인기가 많은 슈퍼전대 시리즈인데 이 가운데 신켄레드, 사무라이 전대 신켄저는 아쉽게도 국내 방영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가면라이더 디케이드에도 등장을 하고 이 해적전대 고카이자와 국내 방영되는 파워레인저 캡틴 포스에도 등장하기 때문에 국내에는 파워레인저 블레이드 포스, 블레이드 레드로 소개가 되었습니다. 이 레인저 키는 머리는 다른데 몸통은 전부 동일한 조형입니다. 그래서 머리 조형이 다르고 그리고 옷에 있는 그 프린팅에 따라서 레인저 키가 구분이 되는데 뭐 이렇게 기본적인 소체에 다른 레인저를 표현했다는 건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슈퍼전대가 이렇게 규격화된 형태로 발명됐다는 게 굉장히 좋고 같이 모아뒀을 때 그 통일감이 굉장히 멋있습니다. 이 레인저 키는 단순히 이런 레인저의 피규어의 용도가 아니라 바로 레인저 열쇠 모드로, 키 모드로 변형을 시켜서 모바이레츠에 장착이 되는데 이렇게 팔을 들고 다리 부분을 이렇게 올리면 열쇠 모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렇게 보시면 여기 각각 슈퍼전대에 해당하는 엠블럼까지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고요. 이 뒷부분은 바로 스티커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보통 그 DX 제품에서 발매된 제품들은 이렇게 스티커가 다 붙어서 나오기 때문에 뭐 시간이 지나도 뭐 일어나거나 그런 건 없습니다. 그러니까 관리만 잘해주면 충분히 오랫동안 보관할 수 있는 제품이죠. 자, 이렇게 레인저 키로 변형을 시켜봤고요. 그리고 신켄레드와 고온레드 역시 이렇게 팔을 들고 다리 부분을 올리면 이렇게 레인저 키 형태로 변형이 됩니다. 자, 고온레드 역시. 고온레드는 국내 파워레인저 엔진포스로 방영했을 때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시리즈였죠. 자, 이렇게 레인저 키로 이렇게 변형이 됩니다. 이 레인저 키는 이 뒤편에 보면은 이 숫자가 다 적혀 있습니다. 숫자가. 고카이 레드의 레인저 키를 보면 1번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고카이 레드 주인공이니까 1번이죠. 그래서 모든 레인저 키는 다 이렇게 숫자가 적혀 있습니다. 그리고 레인저 키 상단을 보시면 이 상단은 해당 슈퍼전대, 그리고 하단에는 이제 컬러를 나타내는 돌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같은 레드 레인저의 레인저 키를 비교를 해보면 하단부는 동일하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리고 같은 슈퍼전대의 경우에는 이렇게 상단의 열쇠가 동일한 형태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건 다음 시간에 다른 슈퍼전대 레인저 키를 소개해드릴 때 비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레인저 키를 모두 봤고요. 이 모든 레인저 키를 장착할 모바이레츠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모바이레츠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모바이레츠 딱 봐도 이건 전화기인데 실제로 사용하기엔 좀 크기가 큰 편입니다. 이렇게 앞뒤로 좀 두껍네요. 이 툭 튀어나온 부분 때문에 좀 두껍고, 그리고 여기 옆에는 스피커가 있습니다. 보통 이게 스피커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가 스피커네요. 이게 왜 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앞에 보시면 영어로 고카이자라고 적혀있고, 그리고 안테나 표시, 그리고 배터리 표시까지 뭐 휴대전화에 있는 표시가 다 되어 있습니다. 아마도 이 초록색은 아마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실제로 뭐 카메라 기능을 뭐 한다 안 한다 뭐 이런 얘기가 있는데, 극중 등장했던 모습을 보면 아마 이게 카메라로 추정이 됩니다. 자, 이 모바이레츠에는 건전지가 두 개가 들어가는데, 여기 조그마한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이렇게 슬라이드 해주면 건전지 두 개가 들어갑니다. 자, 이 제품은 이제 뭐 2010년에 발매된 제품인데 슬라이드식이에요. 옛날에 나온 제품들은 드라이버로 열어서 전지를 교환하는 방식인데, 이 제품은 그나마 최근에 발매된 제품이기 때문에 슬라이드식으로 건전지를 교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엠블럼이 고카이자인데 국내판 파워레인저 캡틴포스 제품으로 발매된 모바일럿폰은 이렇게 영문으로 고카이자라고 적혀있던 부분이 캡틴포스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자, 캡틴포스는 어떻게 변경이 되었는지 확인해 봤으니까 이제 바로 제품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네, 모바이레츠를 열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에 그 칼 형태의 모습이 보이고, 그리고 이렇게 번호판이 있는데, 이 통화 버튼이랑 종류 버튼은 그냥 아무것도 안 눌리는 그냥 뭐 막혀 있어요. 눌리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요 표시랑 이 샵 버튼도 역시 안 눌리는 그냥 플라스틱 덩어리일 뿐입니다. 버튼은 1번부터 0번까지 숫자 버튼이랑 이제 가운데 버튼이 이제 작동이 되는 버튼인데, 스위치를 키면 이렇게 음성이 나오죠. 그래서 네, 숫자 4개를 조합하고 가운데 버튼을 누르면 음성이 나오는데, 0001을 누르면 이제 첫 번째 슈퍼전대 고렌자 음성이 나오고요. 네, 0002를 누르니까 두 번째 슈퍼전대 제커 전격대 제커 음성이 나옵니다. 이런 식으로 0001번부터 0035를 누르면 35주년 슈퍼전대 해적전대 고카이자 음성까지 나옵니다. 네, 이 제품은 36번째 특명전대 고버스터즈가 나오기 전에 발매된 제품이기 때문에 0036 그리고 그 이상의 숫자를 누르면 아무 소리가 안 나고 이런 그냥 빵빠레 음성만 나오게 됩니다. 그거 외에도 네, 1, 4개 혹은 2, 4개 등등 다양한 숫자 조합을 통해서 다양한 음성을 들을 수가 있는 제품입니다. 이제 이 제품의 다이를 다 눌러봤으니까 레인저 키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카이 레드 레인저 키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꽂아서 돌립니다. 네, 고카이자의 변신 음성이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돌린 상태에서 버튼을 한 번 더 누르면 네, 해적전대 고카이쟈 음성이 한 번 더 나오게 되고요. 한 번 더 누르면 네, 고카이 레드 음성이 나옵니다. 이 고카이자 레인저키 같은 경우는 5명의 레인저가 모두 다르게 생겼어요. 그래서 한 번 더 눌렀을 때 고카이 레드, 고카이 블루, 고카이 그린, 옐로우, 핑크까지 다 다른 음성이 나오게 됩니다. 이 얘기를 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다른 레인저키, 사무라이 전대 신켄자의 레인저키를 한번 꽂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신켄자 음성이 나왔고요. 버튼을 누르면 네, 천하공인의 사무라이 전대 신켄자 음성이 나오죠. 한 번 더 눌러도 네, 이렇게 음성이 나옵니다. 고카이자 레인저키 같은 경우는 꽂아서 돌린 다음에 버튼을 두 번 누르면 다른 음성이 나오지만 이렇게 다른 레인저키들은 꽂아서 돌려서 버튼을 누르면 동일한 음성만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주인공인 해적전대 고카이자 열쇠에만 약간 다른 소리가 나오게끔 설정되어 있다는 거죠. 자, 이 모바이레츠를 한번 살펴봤습니다. 이 국내판 제품보다 소리는 더 큽니다. 이 제품이 바로 일본에서 발매된 오리지널 제품이기 때문에 국내판보다 좀 더 박력 있는 소리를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모바이레츠에는 35주년 슈퍼전대의 모든 레인저키 음성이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후에도 레전드 모바이레츠라는 상품이 발매되어서 아카레드와 그리고 고버스터 음성까지 수록된 제품까지 발매가 되었는데요. 그리고 국내판 캡틴 모바일러 폰까지 발매가 되었습니다. 이 국내판 제품보다는 오리지널 제품을 선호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저도 이 소리도 빵빵하고 그리고 원작의 슈퍼전대 음성이 모두 수록된 이 모바이레츠를 더 추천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모바이레츠와 3개의 레인저키를 살펴봤습니다. 이 모바이레츠는 정말 멋진 퀄리티로 극중 등장했던 모습들을 그대로 따라할 수 있는 멋진 제품이었습니다. 이 레인저키 같은 경우는 이렇게 3개의 레인저키 외에도 레인저키 세트, 그리고 혼의 한정판 레인저키, 그리고 무기에 동봉되어 있는 레인저키까지 정말 많은 레인저키가 발매가 되었기 때문에 차근차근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피터랜드 장난감 박물관의 피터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